활용 서버 패치가 떴는데 별거 아니다. 천하제일 거상의 윈터 스페셜 로딩 화면이 추가되었습니다. 그거 아니야? 맨날 알죠? 거상 크리스마스 올 때마다 그 빨간 약간 막 애들 캐릭터 산타복 입은 거 그거 거의 10년은 되지 않았어? 설마 또 그건 아니겠지? 똑같은 거 또 우려먹는 건 아니겠지? 그거 지겨워. 지겹다고 이제. 새로운 거 아니기만 해봐라. 로그인 화면과 국가 필드에 국립국악관 현악단의 크리스마스 윈터 새로운 캐롤? 근데 또 이거 뜨는 건 아니겠지, 이거? 또 이거 보여주는 건 아니겠지? 이거 진짜 씨. 이건 그만 보고 싶다 이제. 아, 이것도 있긴 하네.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나왔죠, 새로. 아, 이것도 뭔가 그런가? 작년부터 이거였나? 생각해보니까 이런 이미지도 나왔었지. 약간 던파가 생각나는. 그렇네. 이 이미지가 있었지. 작년부터 이거였던가? 누가 봐도 이거 남크루 아니야, 남크루? 빙결사. 뭔가 좀 어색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운영자 모니터링 중 임시 차단당함. 사냥 중에 운영자 귓속말이 날아옴. 운영자가 귓속말도 하네. 일반 채팅으로 대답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일반 채팅으로 대답 부탁드립니다. 운영자 모니터링 중입니다. 일반 채팅으로 대답 부탁드려요. 여기 보면 샴발라 천옥이죠. 네, 아, 됐나요? 일반 채팅 아닌가요, 여기가? 여기서는 이제 다른 사람의 일반 채팅이 안 보여요. 버그인지 의도인지는 모르겠는데 광려산 지하신전 2층부터 신규 사냥터에선 일반 채팅이 서로 못 보거든요?
카레님! 님! 아니, 대답을 안 해.
씨발, 뭐야 이게. 지들이 일반 채팅 못 보게 해놨으면서 이걸 일반 채팅으로 <laughs> 대답해달라는 건 뭐냐? 이건 강제로 그냥 정지시키는 거잖아.
이거 설마 버그를 모르나? 그때 제보도 했었는데 구지령 나올 때. 아닌데 지하신전 2층 지하신전 업데이트 때부터 안 보였으니까. 선녀님 하이요. 개웃기네 진짜. 역대급 사건이다 이건. 일반 채팅 안되게 업데이트를 하고선 운영 뭐야 이거. 깜찍한데? 운영자 38,400. 물론 오토를 검거하는 건 좋긴 한데, 관리를 하는 건 좋긴 한데, 안 보이는 곳에서 부르면 계속 부르네. 이거 귓속말은 안 되나? 듣고 있습니다. 대답 안 보이세요. 아, 안 보이세요. 답답하네. 보이세요. <laughs> 여기서 대답 못하면 이제 정지는데 이제 채팅이 안 보여. 운영자도 모르나봐. 이 운영자가 그걸 모르나봐. 임시 차단. 개웃기네 사건. 이건 너무 불쌍한 거 아니야 유저가? 돌아버리겠네. 이거 진짜 이 운영자는 게임을 안 하는 운영자잖아. 애초에 게임하는 운영자가 많진 않겠지만. 개웃기네 진짜. 이건 너무하다 이거. <laughs> 운영자님이 모니터링 중이라고 일반 채팅을 대답하라고 해서 계속 대답했는데 일반 채팅으로 임시 차단을 시켜버리는데 일반 채팅을 잘못 알고 있는 건가요? 말씀하신 부분은 확인하여 정지 해제하였습니다. <laughs> 어이가 없네. 여기 채팅 안 보이는데. 이 정도면 보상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12월 2일 오후 3시 1분. 방금 답변 온 거네요. 이야, 이건 좀 너무하다. 저게 샴발라 고지령 지하신전 1층은 보이는데 아마 2층은 안 보여. 지하신전 2층, 그러니까 2년 전인가? 이제 딱 2년 됐나? 2년 전에부터 이제 안 보였거든요. 그 이후로 나온 사냥터는. 보통 저런 건 이제 누가 신고를 했을 경우 그런 걸로 알고 있긴 한데, 레전드 상황이긴 하네. 예, 구지령도 안 보여요. 카바차도 안 보이고, 샴발라 2층, 이랑진군도 안 보이고, 용맹의 시험장 2층, 격전의 샴발라 거의 다 안 보여. 이게 2년이나 됐기 때문에 그냥 의도가 있나 일부러 그렇게 했나 했는데 모르겠어. 아직도 왜 그런 짓을 했는지, 왜 채팅이 안 보이는가. 이러면 패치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테섭에? 사과 선물 상자 이런 거 막 보내준데 거상은 그런 게 없나? 우편함 같은 것도 있긴 한데 전서고 이런 데다 이제 소정의 진수성찬 한 10개 넣어주면 아이 봐드림 하고 그냥 넘어가. 뭐가 바뀌었나? 뭐가 생기긴 했네. 국립국악관 현악단 윈터 스페셜. 아! 또 너야. 소리가 좀 작네? 좀 크게 해볼까? 여기서 설정이 되던가? 뭐야? 크리스마스요? 신나는데 아주? 이렇게까지 바꾼 적은 없었는데? 찬양 한 번이요?
힘의 차이가 느껴지느냐?
좋아.
그냥저냥한 물건만 취급하진 않을 거야.
나에게 맡겨.
전투부금은 똑같은데? 다른 데 가도 똑같나? 똑같네? 어? 아닌데? 다른데? 교회 가면 많이 듣던 거 아닌가?
근데 사람들 다 끄고 하지 않나, 거상? 국가마다 돌아다녀 볼까? 조금 크긴 하네. 계속 듣고 싶다. 고요한 밤 저작권 모르겠네. 색다른 느낌이긴 한데? 왜 뽀로로가 생각나지? 특수지형은 뭐 똑같겠지 뭐. 이번엔 중국. 오호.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 저작권 안 걸리려나? 이러면 거상방송할 때 이거 여기서 있으면 저작권 뜨는 거 아니야? 유튜브 생방은? 저작권 있으면 이거? 모르겠네. 저작거리? 똑같지 않을까? 바로 똑같은데? 던전은 다 똑같네. 아, 인도 마을도 있지. 어? 루돌프코? 인도도 바꿔놨네?
약간 이게 편곡한 거긴 해서 저작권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몽골도 브금이 바뀌던가? 바뀌었던 것 같다. 몽골은 똑같은데? 그래도 뭔가 색다른 변화가 있어서 재밌는데요? 근데 들어가자마자 나오면 또 초기화돼. 일러스트 좀 바꿔주지, 씨. 이거 몇 년을 우려먹냐?